네, 안녕하세요. 3월 29일 금요일 매매 진행해 보겠고요. 자, 오늘도 마찬가지로 웅진에너지 일단은 체크박스 체크해놓고 매도 주문 내지 않고요. 2468% 4분의 1씩 분할 매도 내겠고, 자, 조건식 세팅, 자, 600만원씩 매수할 수 있도록 등록해놓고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9시 넘어가면서 3월 29일 금요일장 출발했고요. 초반에 동시호가 봤을 때는 2% 올라올 만한 종목은 보이지는 않던데, 자, 어떤 종목 초반에 2%, 네, AJ네트웍스 요거 거래량 많지 않은 종목인데, AJ네트웍스가 좀 손실이 크게 나고 있던 종목인데 지금 시작과 함께 2468%가 네, 한 번에 매도가 됐습니다. 네, 한 번에 동시호가에서 갭상승 출발한 것은 아니고요. 네, 2468% 한 번에 매도됐고, 엔지스테크널러지도 지금 2% 네, 올라오면서 4분의 1 매도됐습니다. 그래서 AJ네트웍스 일단은 손실 줄여서 잘 마감시켰고요. 자, 엔지스테크널러지, 네, 엔지스테크놀로지도 초반에 상당히 강한 모습, AJ네트웍스는 잘 팔았는데, 자, 엔지스테크놀로지도 지금 2468%까지 다 올라왔네요. 네, 2468% 마지막까지 전량 매도됐고, GRT, 네, GRT도 2% 올라오면서 4분의 1 매도. 그래서 지금 초반에 계좌 분위기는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지수 같은 경우도 오늘 0.5% 내외로 양시장 상승 출발했고요. 다만 조금 아쉬운 게 AJ네트웍스, 엔지스테크널러지 동시호가에서 갭상승해서 한 방에 비싼 가격에서 팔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팔리지는 않고 2에서 8% 순차적으로 올라가면서 매도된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 두 종목 초반에 잘 정리했습니다. 자, 장 초반에 AJ네트웍스, 엔지스테크널러지 두 종목 전량 매도되고, GRT 2% 도달한 것 외에는 크게 상승해주는 종목은 아직 없고요. 계좌 봐도 네, 하락 중인 종목이 더 많이 보입니다. 자, GRT 같은 경우는 자, 2% 올라오면서 4분의 1 매도되고 바로 하락 반전하면서 벌써 고점 대비 한 5% 정도 밀려있죠. 그닥 좋지 못한 상황. 자, 어제 매수했던 C3 이런 것도 2%씩 밀려나고요. 흥구석유도 2%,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조금 밀려난 종목도 많기 때문에 두 종목 잘 팔았음에도 계좌는 크게 수익이 나고 있지는 않고요. 본전 수준으로 네, 파악되고 있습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승폭을 조금 반납했고요. 코스닥은 아까와 비슷한 상황인데, 자, 시장 방향성 좀 보면서 저희 보유 종목들 일단 웰크론 이런 거 변동성 심한 종목인데 좀 한번 파동 나와주면서 전량 매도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자, GRT도 지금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데 좀 반등 나와야 될 것 같고, 자, 부스타, 씨트리, 흥구석유 이런 거 좀 올라오면 수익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수익권 들어가면 좀 하나씩 하나씩 정병 통해서 또 물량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시장이 빠르게 밀려나면서 코스닥이 또 하락 반전했죠. 한 0.6% 하락하고 있는데, 자, 저희 보유 종목들도 많이 밀려났습니다. 자, 지금 GRT 같은 경우는 4%까지 도달해서 절반 매도됐고, 나머지 절반 물량이 있는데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왔고요. 자, 웰크론 7%, 자, 흥구석유 8%, 부스타도 한 4%, 동성제약 3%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종목들이 다 위에서부터 밀려났기 때문에 오늘 계좌가 지금 이제 손실이 좀 많이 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. 네, 손실이 좀 나고 있는데, 자, 시장 밀리면서 보유 종목들 같이 밀린 건 좀 어쩔 수 없고요. 자, 종목들 좀 더 빠르게 매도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 들지만, 자, 일단 시장이 좀 안정세 찾아가고 그 다음에 다시 좀 반등 나온다면 저희 보유 종목들 또 올라올 수 있으니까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시장이 다 올라왔죠. 코스피, 코스닥 모두 0.3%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, 저희 보유 종목들이 올라주질 못했습니다. 물론 많이 밀려났다가 낙폭을 조금씩은 줄이긴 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여전히 흥구석유 7%, 웰크론 6%, GRT 5% 내려갔던 종목들이 지수 하락할 때는 앞장서서 내려가더니 지수 올라오는데 저희 보유 종목들 거의 올라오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계좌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손실 발생하고 있고요. 자, GRT는 이제 물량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. 한 600여 주 정도 하나 남아 있는데 저것까지는 좀 오늘 마무리 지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. 자, 다날도 손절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 그래서 종가 베팅이 몇 종목 정도 걸릴지 모르겠는데 한 10종목 정도까지는 일단 600만원씩 주문 나갈 수 있는 현금 보유하고 있으니까 상승하는 종목들 있는지 좀 기다리면서 반등 종목들 나오면 또 처분하겠고요. 자, 3시까지 한번 올라오는 종목들 있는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오후 3시 넘어가고 있고요. 시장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. 코스피도 한 0.5%, 코스닥은 1.2% 지금 올라오면서 바닥에서 쭉 올라왔는데, 자, 저희 보유 종목들이 또 뚜렷하게 반등을 해주질 못했습니다. 픽셀 플러스 아까 전에 좀 내려갔다 올라온 것을 제외하고는, 자, 마찬가지로 흥구석유 8%, 웰크론 6%, 자, 이렇게 종목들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좋은 장에서 저희 계좌는 지금 손실이 나고 있고요. 적지 않은 손실이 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수익률은 이따가 한번 체크해 보겠고, 오늘 조건 검색 시 종목들이 아주 많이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한 6개에서 7개 정도, 이 정도 걸릴 텐데 한 10종목까지는 현금이 충분하니까 오늘도 최대한 매수 많이 돼 있는 것 한번 기대하면서 종목들도 좀 더 반등이 나와주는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3시 31분, 3월 29일 금요일장 모두 마감됐고요. 오늘 시장 매우 좋았습니다. 코스피는 2140선 다시 올라섰고, 자, 코스닥도 1.3% 상승하면서 730선에 근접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자, 하지만 저희 계좌 상황이 좋지 못했죠. 초반에 한 두세 종목 정도 매도한 이후에 자, 급락 종목이 몇 종목 나왔습니다. 특히 흥구석유나 웰크론이 좀 많이 하락하면서 좀 손실이 크게 났고요. 그 외에 다른 종목들은 아주 심각하진 않았습니다. 자, 오늘 종가 베팅에 종목이 5종목 걸렸네요. 한국 패키지부터 동부제철까지 5종목 매수됐고, 자, 조건 검색식에 7종목 걸렸는데 광진 인텍하고 스카이몬스 테크놀로지 매수가 되지 않았습니다. 프로텍도 한 400만원 정도 매수되면서 풀매수는 안 된 상태고, 자, 한국 패키지 좀 올라서 마감했고요. 삼성물산은 조금 하락해서 마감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시장 좋은 가운데 계좌는 약간 손실이 났을 텐데요. 자, 오늘 금요일이니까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하고 그 다음에 누적 수익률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월 29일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볼게요. 오늘 매수가 5종목인데 한 종목에 풀매수가 안 되면서 3천만원, 조금 안 되죠. 2,800만원 정도 됐고, 자, 매도가 얼마 없었습니다. 손절도 약간 했습니다만 매도 금액이 한 1,500만원 정도밖에 안 되면서 오늘 매매가 많았던 하루는 아니었고요. 자, 엔지스테크널러지 초반 급등하면서 수익 잘 챙겼고, AJ네트웍스 요거 손실 크게 나던 종목인데 초반에 급등하면서 또 잘 빠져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엔지스테크널러지 1승에 GRT 저거 좀 아쉽죠. 오늘 4%까지 올라갔었는데 이후에 좀 대응을 늦게 하면서 결국 약간 손실 무승부로 마감됐고요. AJ네트웍스 그 다음 다날 손절 마감하면서 1승 1무 2패. 오늘 매도한 종목도 별로 없었습니다. 자, 손익금액 마이너스 11만 7천원 정도, 600만원 기준으로 하면 마이너스 2% 정도 나오겠네요. 그래서 한 12만원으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2%. 자, 오늘 손절도 하고 하면서 손익금액 살짝 마이너스 났고, 그 다음에 매수 매도도 많지 않았던 하루인데 계좌는 손실이 좀 크게 발생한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. 자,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자, 이번 주 3월 25일부터 오늘까지 29일까지 5거래일 수익률 체크해보면 월요일날 시장이 많이 내려갔습니다. 한 2% 급락 나왔는데 한 마이너스 0.5%, 그 다음에 화요일날 또 시장 반등 살짝 할 때 계좌 수익률 괜찮았죠. 1.16%. 자, 수익률도 한 0.5% 정도 수익 받고요. 자, 어제 마이너스 0.3%, 근데 오늘도 마이너스 0.3% 생각보다는 손실 크지 않네요. 시장이 강한 거에 비해 손실 난 것이 아쉽지만 손실이 아주 크게 발생할 정도는 아니었다 라고 보이고요. 자, 이번 주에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. 코스피 2% 넘게, 코스닥도 2% 가까이, 양시장 2% 가까이 하락했는데 저희 계좌는 손실이 안 났죠. 오히려 한 0.5%대 정도 수익 났으니까 수익률이 아주 높진 않고 오늘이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만, 자, 약세장에서 선방했다. 상당히 시장 대비해서 한 2.5% 정도 높은 수익률 기록했으니까 상당히 잘 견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올해 수익률 살짝 올라갔겠죠. 이번 주에 수익 났으니까 살짝 올라갔을 텐데, 자, 보면은 이제 지수가 더 내려오면서 올해 코스피가 한 5%, 자, 코스닥은 한 8% 정도 상승했고요. 저희 계좌는 연간 지금 이제 3월 끝났습니다. 1분기, 1, 4분기 마감했는데, 자, 계좌 수익률 한 18% 정도, 시장 대비해서는 상당히 좋은 수익률 계속해서 올리고 있다. 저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1월장, 2월 초까지 상승장 나올 때 저희 계좌 수익 잘 쌓아 올라가다가 시장이 횡보 또는 하락하면서 저희 계좌 수익률도 더 이상 높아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도 시장 내려갈 때 손실이 크게 발생하고 있지 않는 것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이제 1, 4분기 마감되고 다음 주부터 이제 2, 4분기 시작되는데, 자, 2, 4분기에는 좀 더 좋은 수익률 올릴 수 있도록 매매 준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주 수고 많으셨고요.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방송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